자, 학생들에게 볼펜을 나눠주는데 한 명에게 세 자루씩 주면 열여덟 자루가 남고 다섯 자루씩 주면 마지막 한 명은 한 자루 이상, 네 자루 미만을 받게 된다. 최대 학생 수를 구하라. X가 최대 학생 수가 X입니다. 그리고 첫 번째, 세, 한 명에게 세 자루씩 주면 열여덟 자루가 남는다 그랬으니까 연필의 수는, 볼펜의 수는 한 명당 세 개씩 삼 엑스 플러스 열여덟 개 남으니까 요게죠. 요게 뭐가 돼? 볼펜의 수입니다. 이 볼펜의 수가 이제 한 명에당, 한 명당 몇 자루씩? 다섯 자루씩 주고, 그러면 다섯 자루씩 주는데 오 엑스, 그러니까 X 학생 모두 다 다섯 자루씩 줄 수 있냐? 그게 아니에요. 맨 마지막 한 명은 한 자루 받을 수도 있고 네 자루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X를 한 명, 모든 X에게, 학생에게 줄 수 있는 건 아니고 맨 마지막 아이 한 명을 뺍니다. 그러면 그 아이한테 주는 한 자루가 남거나 최소, 그치? 또 얼마? 네 자루가 남거나, 그러면 한 자루 이상이 된다 그랬으니까 얘는 포함이 되고 얘는 미만이 된다니까, 네 자루 미만이 된다니까 그렇게 작다라고 표현해 주는 거죠. 삼 엑스 플러스 십팔이. 그리고 이제 따로 떼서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첫 번째, 오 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사, 삼 엑스 플러스 열여덟, 오 엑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, 아니다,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. 잠깐, 쌤 뭐 잘못한 거 아니죠? 오 엑스 마이너스 일, 그치? 아이고, 잘못했네. <laughs> 뭐 순서가 잘못했네. 플러스 열여덟이 오 엑스 마이너스 일. 자, 첫 번째 풀면 넘어가서 이 엑스 이십이, 그러면 x는 십일. 어, 이하. 그 다음에 넘어가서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십구죠? 그쵸? 그럼 x는 얼마? 이분의 십구. 즉 이분의 십구는 구와 이분의 일. 따라서 요 두 개를 정리해 주니까 x는 어디와 어디 사이? 구와 이분의 일과 어, 십일 사이입니다. 그쵸? 그래서 학생의 최대 수는 어떻게 되죠? x는 십일이 최대가 돼서 최대 열한 명, 십일이 되겠습니다. 오케이.